라면 그 그림을 보여주었다. 그 사진을 보여주었다. 누구에게? 나에게라고. 나에게가 이렇게 뒤에 나올 때는 전치사 to가 나옵니다. 나에게, to me. Amazingly, 놀랍게도 라는 뜻이죠. Amazingly, 놀랍게도. Uh, he took, 그가 찍었다. More than five hundred pictures, 오백 장이 넘는 사진을 during the game, 그 게임 동안에 말입니다. He said, 음, 그가 말해요. 말했다. If you want to become a good photographer, 만약에 네가 원한다면 to become, 되는 것을 a good photographer, 좋은 사진기자가 되기를 원하면 carry your camera. Carry는 지니고 다니다 라는 뜻이죠. 지니고 다녀라. Your camera, 당신의 카메라를 all the time and take, 그리고 찍어라. As many pictures as as 동그라미 치시고요. 많은 사진을 찍어라. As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만큼, 즉 네가 할 수 있는 한 가능한 한 많은 사진을 찍어라. As many pictures as as you can, as as possible. You can 대신에 possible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어, 구 과 내용을 listen and speak부터 시작해서 본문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직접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개별적인 피드백 할 때 질문하시고 특별히 어, 선생님이 나눠주는 자료들 완전히 완성해서 어, 완전 학습을 하고 어, 기말고사 대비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